우리 다 함께 십이월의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우리 함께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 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네 백성과 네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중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예순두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기도한 대목에 대한 응답이 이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저녁 제사 즈음에 즉각적으로 다니엘에게 왔다고 오늘 다니엘서 구 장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응답하신 내용 못지않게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알려주신 놀라운 비밀은 결국 이스라엘에 관한, 이스라엘의 미래에 관한 비밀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미래에 관한 비밀은 다니엘이 언제 이스라엘이 이제 이 포로 시기를 끝내고 해방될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가 받은 응답입니다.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니엘에게 한 메시지의 내용은 자기의 백성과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다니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고 그 간구에 대하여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지체치 마옵소서라고 가브리엘이, 아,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정말 지체하지 않고 가브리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기도했던 칠십일 회가 끝나고 포로에서 돌아가는 것만이 아닌 앞으로 이스라엘 속에서 그 역사 속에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 하나님이 가브리엘을 통해 예언해 주고 있는 겁니다. 가브리엘을 통해서 다니엘이 그 기도에 대한 응답뿐만 아니라 자기가 생각도 하지 못했던 이스라엘에 관한 계획을 다니엘이 듣고 이제 이 다니엘서의 그 내용을 기록하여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 같은 묵시문학이라 그러는데 이 계시의 말씀들을 읽고 해석할 때는 매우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고 해석하는 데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이단이나 사이비식 해석을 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나 또는 요한계시록과 같이 묵시에 관한, 계시에 관한 말씀을 읽고 해석할 때는 그때 그 말씀이 전해지던 시대의 시대적 상황과 그리고 그것이 앞으로 이루어질 예언에 관한 말씀이면 앞으로 되어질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대한 분명한 큰 그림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읽어야만 이 말씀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다니엘서에 보면 이레라는 말이 나옵니다. 원래 이레는 칠 일을 말하는 겁니다. 한 주간, one week, 이거 우리말로 이레라고 하는 건데 오늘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 이레는 사실 칠 일을 말한다기보다는 한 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곱 이레 그러면 칠 년, 칠십 이레 그러면 그것이 칠십 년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라고 하시면서 가브리엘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고, 이제 이십사 절에 보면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을 부름을 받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십일 회 그러면 일 회가 칠이고 칠칠 사십구 그러면 사백구십인데 결국 사백구십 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십일 회라고 하는 말, 사백구십 년이라고 하는 이 숫자적 표현, 이 문자적 표현 속에 담긴 의미가 뭐냐? 이게 참 중요합니다. 육육육과 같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숫자도 사실은 이것이 이름을, 숫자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로 계산해 보면 육육육을 풀면 뭐가 되냐? 그 네로 황제 이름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당시에 통용되던 문화와 상징적인 은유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그러면 성경을 읽다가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무슨 의미야? 라고 헷갈려 하면서 도리어 혼란에 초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칠십일 회라고 하는 이 사백구십 년의 기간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백구십 년의 역사 속에 앞으로 이스라엘이 겪어야 될 고난과 고통을 이야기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유대인에게 다윗의 혈통으로 약속하신 것처럼 영원한 왕이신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라고 하는 언약, 약속이 바로 오늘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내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메시아를 보내주시면 그 메시아를 기쁨으로 받고 환영하고 그분을 믿어 구원받아야 하는데 막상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탄은 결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고 영적 공격을 하고, 그것도 유대인의 손에 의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하는 악을 악을 쓰며 그렇게 저주에 가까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도록 그렇게 내어둡니다. 가룟 유다를 통하여 예수님을 배반하고 베드로가 세 번씩 모른다고 부인하고 하는 이런 예수님이 인간적으로 말하면 너무나 가슴 아프고 힘든 배신과 반역의 고통을 다 겪도록 합니다. 그러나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고 사탄 마귀 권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이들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사탄이 이제 그렇게 난리를 친 것처럼 마지막 때가 되면 적그리스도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을 문자적으로 풀어보면 이런 겁니다. 자, 사백구십 년이라고 하는 이 기간 동안에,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순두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 때까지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다. 이것은 뭘 말하는 거냐면, 자, 고레스 왕이 고레스 왕 원년에 이 바벨론에 끌려왔던 유대인들을 돌아가라고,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칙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 몇 번에 더 칙령이 나오는데 맨 마지막 칙령이 뭐냐? 그 앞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라 이런 것이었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느헤미야가 활동할 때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허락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오 절에 나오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이렇게 다니엘이 예언한 가브리엘의 천사 이야기를 듣고 기록한 내용이 바로 느헤미야가 그렇게 사람들과 함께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다 라고 한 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후에 로마 제국의 티투스, 나중에 황제가 되는 디도, 그 티투스 장군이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또 성전을 다 무너뜨립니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철저히 파괴하고, 그게 바로 이십오 절에 나오는, 아, 이십육 절에 나오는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교의 삼 대 성지라고 불리우는 바로 그곳에서 그 알-악사 무슬림이라고 하는 그 모스크라고 하는 황금돔 사원에 뭐 유대인들이 난입을 했다, 뭐 안 했다 이래갖고 막 전쟁 나고 싸움 나고, 여러분 지금까지 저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분쟁과 다툼, 지금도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죽고 죽이는 이런 끔찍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오늘 다니엘이 예언했던 내용이 바로 이루어지고 있구나, 역사적으로 정말 경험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 성전을 정복하고 거기에 제우스 신전을 세우고 제 돼지, 유대인들이 정말, 어, 더럽다고 여기는 돼지 피를 발라가며 제우스 신에게 제사 지내는 것부터 시작하여 이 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다 학살하고 그들이 예배도 드리지 못하고 모임도 갖지 못하도록 했던 것부터 이제 마지막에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마지막 최후 전쟁에 이를 때까지 지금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얼마나 많은 뭐 십자군 전쟁도 있었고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야기했던 바로 이 말씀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것이 역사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이곳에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인데 결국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 통하여 예언하신 것처럼 이제 수많은 적 그리스도를 표방하는 세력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이 전하신 메시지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것부터 시작하여 계속해서 진리를 거부하고 하나님과 대적하며 나아가겠지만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마지막에 보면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제 예언은 메시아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악을악을 썼던 그 유대인들에게 우린 히틀러가 정말 홀로코스트와 같은 엄청난 인종 말살에 가까운 잔혹한 살인행위를 하는 것을 보면서 이 무서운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히틀러가 유태인들을 경제적 목적과 이유 때문에도 그렇게 학살하고 그들의 기득권을 뺏었지만 그 당시 유럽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에 묵인 내지 동조했던 것은 그들이 바로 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인 나쁜 사람들이야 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유대인을 지지하냐, 미워하냐, 뭐 동의하냐, 거부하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데 사탄은 끊임없이 방해하고 심지어 유대인들조차 사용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내어주게 하고 거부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거절한다는 겁니다. 다니엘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수많은 그 말씀과 율법과 규례를 다 어겼나이다. 우리가 청종하지 않았습니다. 왕이나 고관이나 백성에게 선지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악을 행하였고 율법을 범하였고 치우쳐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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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공동체를 끌어안고 공동체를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현대사회가 지금 아주 교묘하고 또 개인의 쾌락과 이익을 만족시키면서 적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겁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한 것처럼 이제는 주류 교단에서조차 동성애를 지지한다, 동성애자를 목사 안수를 준다, 결혼식 주례를 한다부터 시작하여 분명히 성경에 이것은 옳지 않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적극 지지하고 동의하고 있는, 그래서 교단이 갈라지고 싸우고 분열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그에게 쏟아질 것이다라는 말은 뭡니까? 적 그리스도의 거짓 선지자와 적 그리스도의 세력이 지상에서 아무리 힘을 떨치는 것 같아도 마지막엔 불못에 던져질 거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 절에도 이십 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 다니엘서 칠 장 십일 절과 이십육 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온전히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전까지 뭐가 있다는 겁니까? 핍박이 있고 박해가 있고 고난이 있고 적그리스도 세력들이 끊임없이 진리를 거스리며 예수님을 믿고 성도로서 살아가고자 하는 이들을 무너뜨리려고 온갖 획책을 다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론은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종말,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그렇게 황폐하는 자에게 쏟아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로 황제를 대표로 하는 로마 황제들이 처음에 기독교인들을 그렇게 잡아 죽이고 뭐 화형시키고 별짓을 다 했어도 복음은 꺾이지 않았고 하나님의 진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로마 제국이 복음에 의하여 변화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수많은 악한 세력과 적그리스도와 내 안에서 또 밖에서 끊임없이 사탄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최후 승리를 얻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이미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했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이 우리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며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보내셔서 그분이 내 안에서 내주하시고 역사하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핍박도 있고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갈등도 있지만 언제나 어디서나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야 합니다. 왜요? 우리에겐 이미 영적인 승리가 주어졌고 그 영적인 승리를 얻기까지는 광야의 시간, 감옥의 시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통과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은 결코 진실하게, 거룩하게, 순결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그러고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가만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는 사자처럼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쓰러뜨리려고 그러고. 여러분, 공산권이나 무슬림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제사와 예물이 금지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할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습니다. 도리어 그런 분들은 그런 속에서 순수한 믿음을 지키고 순교를 각오하고 복음을 위해 사는데, 우리같이 이렇게 제일 세계 또 편안하고 기독교적인 문화 속에 있는 곳에 사는 분들은 도리어 나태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평생토록 그는 그 힘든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자기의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불렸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도 그렇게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우리는 풀무불에서 건짐받는 이야기나 사자굴에서 건짐받는 이야기를 너무나 드라마틱하게 감동적으로 들었고 알고 있는 겁니다. 그 경험이, 그 영적 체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경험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직 말씀으로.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기도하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될 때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곧 주님 오실 것 같은 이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될 것은 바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쓰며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하기를 힘쓰고 모든 삶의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고 사는 것입니다. 특별히 연세가 드시고 이제 주님 앞에 갈 날이 멀지 않았다고 여겨진다면 더더욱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에 우리의 삶의 초점을 맞추고 우리가 그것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이 시대의 다니엘이 되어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와 놀라운 환상과 놀라운 약속과 언약을 미리 보고 알 수 있는 그런 은혜까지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즉각 저녁 제사 드리기도 전에 가브리엘을 보내서 응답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를 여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런 경험을 날마다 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알고 바라보고 느끼고 경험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저희들에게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고난과 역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마침내 그 모든 것들을 뚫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주님이 주신 승리를 맛보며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믿으며 다니엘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